오늘 몸이 영 찌뿌듯한데 내 다리 좀 주물러줄래? 농담? 웃고 싶으면 좀 간지럽혀줄까? 내 다리로 말이야. 싸울 재주가 없다면 곱게 죽을 능력이라도 되던가. <laughs> 죽음을 끌어안느니 잠시 후회하는 편이 낫지. 넘어선 안 될 선이 있긴 마련. 난 이미 넘었지만. 난 게임을 하지 않는다. 규칙을 만들 뿐. 때론 흉터가 가장 세련된 액세서리가 되지. 계산된 거다. 풋내기는 꺼져라. 기술과 나 사이에 좀 복잡한 관계가 있을까? 기다림은 언제나 최고의 보상을 약속하지. 아가씨의 손을 더럽힐 순 없지. 아가씨의 손을 더럽힐 순 없지. 참는 자에게 기회가 있을지니. 인간의 됨됨이는 인내심을 보면 알아. 정확성만큼 중요한 기준은 없어. 인내심이 바로 최선의 선택이야. 처신 똑바로 해라. 아, 여길 빠뜨렸네? 전략이 예리하면 일이 빨라지지. 더는 못 참는다. 더는 못 참는다. 난 반드시 필트오버를 지켜낼 것이다.
다시 생각해봐. 또 틀리겠지만. 널 잡으러 가마. 달려봤자 소용없다. 뛰어봐야 내 손바닥 아니지. 여기서 당장 끝을 내자! 허락부터 받고 내리시던가.
딱 질서.
전문가는 정확히 일하면 언제나 최고의 보상을 약속하지.